오늘 응접실에 모신 손님, 신생중앙교회를 섬기시는 김동환 목주민과 함께하는 인문학 콘서트 이야기 나눠봅니다. 네, 에프이비씨 응계신 우리 극동방송의 방송가족들에게 한번 소개와 인사를.
극동방송 청취자 여러분께 신생중앙교회를 담임, 담임하고 있는 김동환 목사입니다. 김현희 설립, 설립 원로 목사님을 통해 천구백칠십칠 년 설립되어 지금까지 거의 오십 년 가까이 지역과 함께 걸어온 교회입니다. 오랜 잡았습니다. 저는 현재 이 대 담임 목사로 지역사회에 따뜻한, 지역사회에 따뜻한 등불이 되기를 소망하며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등불이 되기를 소망하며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네, 목사님 반갑습니다. 네, 목사님 반갑습니다. 아, 이번에 우리 콘서트를 준비 중이시라고 들어서 오늘 응접실에 모셨는데요. 이번에 지역 주민과 함께하는 인렇습니다. 목사님, 이 행사 어떻게 준비하게 된 행사인가요?
요즘 사회를 보면 가정이 무너지고 많습니다. 또 자녀 교육 문제로 마음 아파하는 분들이 자녀 교육 문제로 마음 아파하는 분들이 참 많은 시대 가운데 이번에 우리 교회에서 이걸 품자라는 비전으로 이번 인문학 콘서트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신앙을 가지신 분들뿐만 아니라 교회를 다니지 않는 이유 힘을 얻고 또한 가정과 자녀에 대한 새로운 통찰과 따뜻한 자리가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했습니다.